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롯데자이언츠의 2024 시즌 첫 4연승 달성 소식 전해드렸었는데요. 자, 여기에 이어 5월 9일자에 롯데는 한화전에 18대 5로 대승을 거두며 내친 김에 시즌 첫 5연승 달성에도 성공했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들이 조기에 무너지는 사태가 벌어지며 경기는 그야말로 난타전에 돌입했는데요. 사실 1회 초 2득점에 선취점을 뽑은 한화가 게임을 잘 열었나 싶은 찰나 롯데는 1회 고승민 선수의 아치를 시작으로 1회부터 3회까지 대거 8득점에 성공, 8대2의 6점차 리드로 비교적 쉽게 경기가 흘러가나 싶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역시 선발 쪽에 있었는데요. 한화 선발 투수 페냐 선수가 2이닝 만에 6피안타 5실점의 킥오프를 당한 시점에 롯데 선발 나균안 선수가 점수를 좀 더 주더라도 이닝을 최소 5회까지만 끌고 가줬다라고 하면 보다 쉬운 경기가 될 수도 있었는데 결국 나균안 선수 역시 3이닝 소화에 그쳤습니다. 마지막에 한화의 럭키성 안타가 연달아 터진 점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패스트볼의 힘이 떨어지며 구속과 구위, 이 모든 것들을 잃은 나균안 선수에게 결정구인 스플리터와 커터는 사실상 그 효과가 상당히 미비했는데요. 그렇게 최종 3이닝간 7피안타 1사사구 4실점으로 무너진 나균안 선수를 뒤로하고 롯데는 쓸 수 있는 계투진의 카드를 거의 다 가용하다시피 꺼내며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계속되었습니다. 실제로 스코어보드에서도 알 수 있듯 양팀은 도합 32안타에 23득점으로 매이닝을 무사히 넘기기가 어려웠는데요. 실제로 진해수와 최준용으로 이닝 쪼개기를 시전하던 8회 초에 게임에서 처음으로 3자 범퇴 이닝이 나올 정도로 경기가 상당히 활활 불타올랐습니다. 롯데는 선발 전원 안타를 작성함은 물론 고승민과 이주찬, 그리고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전준우 선수의 선발 전원 안타를 기념하는 그랜드슬램까지 단순 소총부대가 아닌 대포도 세 차례 가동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전반전에 8대5, 3점 차까지 따라잡히던 분위기에서 벼락과도 같이 터진 내야수 이주찬 선수의 데뷔 첫 홈런포는 상당히 인상이 깊었고, 상대적으로 좀 아쉬웠던 부분은 해당 경기 일자에 다시금 1군으로 콜업된 한동희 선수가 3안타 게임을 조기에 달성하기도 했고, 특유의 우중간으로 타구가 향하는 그 질이 또 상당히 좋았는데 도중에 통증을 느끼며 교체가 된 점이 아쉬운 포인트로 남겠습니다. 무려 6명의 타자가 멀티히트를 작성한 롯데는 사직홈에서 그대로 LG 트윈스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선발 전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지 않는 트윈스를 상대로 시즌 처음으로 제대로 타선이 응집력이 폭발한 거인군단이 다시 한번 불난 사직동에 기름을 부을 수 있을런지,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또다시 한번 나눠쳐라라고 하는 소리를 들으며 쿨링이 되어버릴지, 다시 한번 열리게 되는 앨런 라시코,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